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음행 중에 잡혀온 한 여자의 구원받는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은 잘 알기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절에서부터 이제 32절 쭉 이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실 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 진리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증명하기 위하여 초자연적인 이적을 나타내셨습니다. 반대로 하신 적도 있습니다. 먼저 초자연적인 이적을 드러내 보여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신의 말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증거하여 이것이 이 세상의 진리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8장은 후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음행 중에 잡혀온 자에게 어떻게 행하시는지 참 능력의 말씀 딱 세상에 한 어떤 sentence로 한 설교로 그 많은 사람의 분노를 가라앉히고 이제는 죄에서 구원한 한 여자를 보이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보셨을 때 우리와 같은 눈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육체적인 대로 판단하여 늘 그것으로 기준을 삼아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한마디로 예수님의 눈은 세상은 어둠으로 보고 있고 자신은 생명의 빛으로 보고 있습니다. 곧 어둠을 밝혀주는 빛이라는 거죠. 참 빛을 보면은 놀랍습니다. 많은 진리들을 깨닫게 합니다. 어둠을 밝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빛은 어둠을 밝게 할 뿐이지 어둠의 대상이었던 그 안에 존재한 모든 것은 하나도 해하지 않습니다.
그 대상이 어둠 속에 있었던 것을 밝게 드러내게 하는 역할이 빛이기도 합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전혀 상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죄를 드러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뒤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에 자신이 진리고 그리고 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고 하듯이 마치 어둠 속에 갇힌 우리를 빛으로 드러내 우리로 자유롭게 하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와는 다르게 전혀 어떤 존재에 대해서 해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죄를 물리치고 그 죄를 드러내서 없앤다고 하면서 죄를 가지고 있는 죄인을 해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항상 그런 표현을 합니다. 26절에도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안 한다는 거죠. 대신 뭘 말합니까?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증거합니다. 어찌 우리에 대해서 할 말이 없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속까지도 알고 계셔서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시험하는 것까지도 알고 계셔서 그들의 죄를 다 이야기하며 드러내실 수 있는 분인데 하나님께서는 그저 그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사람을 드러나게 하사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하는 데만 관심이 있었기에 굳이 이 땅에 있는 많은 너는 죄인이다, 너는 나쁘다, 너는 정말 못된 놈이다 이런 표현을 하실 그런 말을 안 하십니다. 못하셔서 안 하신 게 아니고 그분에게는 하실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바로 뭐죠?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것만 드러냈으니 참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우리에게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 많이 부족한 부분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정말 사랑이신 그리스도와 같이 어찌하여 그 사랑으로 빛을 드러내지 못하고 마치 어둠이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하는 그 정말 아픈 상처를 주는 말로 그와 같이 우리를 진리라는 이름으로 대신하여 그렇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교회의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참 어떻게 이렇게 많은 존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증거하여 그들의 죄를 그대로 스스로 깨닫게 하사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할 수 있을까? 이게 참 기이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각이 바뀌지 아니하면 이렇게 될 수 없겠구나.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사람을 귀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둠 속에 곧 죄 가운데 빠져 있는 그들을 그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온 힘을 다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생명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더 갖게 하사 생명으로 세워가는 일을 집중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을 믿고 그분처럼 행하면서 그렇게 세상의 죄를 드러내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받은 대로 어떤 이성이라는 그 주어진 것 때문에 너무나 쉽게 말씀에 의해서가 아니라 눈에 보이고 우리 속에 있는 이성으로 판단하여 사람들에게 해를 주고 상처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말하지 말자. 여기 말대로 내가 너에게 대하여 판단할 것이 너무 많지만 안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내신 이가 참되시기 때문에 나는 그 보내신 이의 들은 것만, 주신 것만 말하고 증거할 뿐이다. 어떻게 하면 내 입술에서 진리의 말씀만 나타낼 수 있을까? 이런 마음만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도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내 생각을 말하고 내 뜻을 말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죄를 짓게 되고 상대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내가 뭔가를 얻고자 드러내면 그 얻고자 하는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러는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상처 때문에 그 상처가 아물면 딱딱하게 되고 딱딱한 것은 우리 마음에 굉장히 단단하게 되어서 이제는 그 상처 부위에 해당되는 경험 때문에 상대의 말에 대해서 듣지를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까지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줘도 그냥 내 유익한 것만 받아들이고 아닌 것은 버려버리는 그 정도까지 나가는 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말해도 웃어버립니다. 왜냐하면 별반 다를 바 없다는 거죠. 우리하고 무엇이 차이가 있냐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냐 교회 밖에 있냐 차이뿐이지 않느냐. 도대체 니들은 니들 안에서 교회 안에서만 너희들 위해서 살고 있지 우리를 위해서 뭐라고 말해본 적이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굉장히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세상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를 닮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교회가 그리스도와 같이 말하고 행할 수 있을까요? 이게 빛이요 진리인데 어떻게 하면 그분을 닮아서 그분의 그림자라도 닮아서 많은 사람이 그 그림자라도 쬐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정말 주어진 매일의 우리의 과제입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가십시다. 생명의 빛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가십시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그 길이 험난할까요? 평탄할까요? 대단히 험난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어둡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비진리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세상에서 악이 가득하고 죄가 있는 곳에서 진리와 생명을 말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를 죽일 겁니다. 어떤 식으로든 해야 할 겁니다. 그것을 각오하면서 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입니다. 똑같이 대접을 받고 똑같이 저 사람들과 함께 누리려고 하면 우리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와 같이 산다는 뜻이요, 함께 죽고 함께 3일 만에 부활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낮아지셨고 또 그분이 그래서 부활 이후에 높아지셨습니다. 낮아져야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죽어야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정말 빛을 드러내야 어둠이 물러가지 않겠습니까? 진리를 말해야 비진리가 무엇인지 깨닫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서 있는 내 자리에만이라도 빛을 비추게 해주자. 내 가정이라도, 내가 속해 있는 교회라도, 내가 속해 있는 작은 이 jeonju 땅이라도 빛을 드러내자. 근데 그 빛은 많은 죄를 물리치게 하는 생명을 주는 빛입니다. 사람들이 그 안에서 위로를 얻고 힘을 얻습니다. 마치 커다란 나무 안에 새들이 깃들어 잠시나마 쉬어갈 수 있듯이 많은 사람들이 이 빛 안에 거해서 안식을 얻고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위로를 얻고 자신의 죄를 돌이키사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그와 같은 삶이 얼마나 복됩니까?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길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사셨으니까요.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밝히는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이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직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늘로부터 왔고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땅으로부터 와서 땅에서 죄악 가운데 사는 자가 믿지 않는 자들이오니 하나님 벗은 자처럼 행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여 우리를 자유롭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적인 자유는 하나님 우리의 타락한 본성으로 인하여 방종과 수많은 육체적인 아픔들과 죄로 가게 되지만, 그러나 진리 안에 거하였을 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우리가 그제서야 우리의 영이 안식을 누리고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 자유로운 줄 아오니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